꼬마야, 니, 니는 어디서 왔노? 응? 니는 또 누구야? <laughs> 니는 어디서 왔노, 아가? 꼬마. 되게 어리진 않은데 좀 어리게 비는데. 한, 한 살 되나? 한 살 때 안 비는데. 전번에 도망가더라고요. 근데 요 내도 이 시간에 오는가 봐. 아이고, 요, 요 있다. 빠빠하고 요 맛있다 먹어. 응? 요 방울이 네가 여잔지 뭐심한지 모르겠다. <laughs> 요 집도 있고 집 알지? 요 집 안에 들어가서 자고 해. 응? 응, 괜찮아. 이모야 무서워 안 해도 돼. 어예. 차 조심하고. 요 봐, 빠빠 있으니까 묵고 자고 해. 야는 어디서 왔는가 모르겠네 또. 요 너머로 왔는 모양인데. 요쪽 있지야. 담 저쪽 넘어 왔는 것 같은데. 요쪽으로는 내가 못 봤는데. 빠빠 먹어. 많이 먹어. 요 방, 방울이 형아도 있다. 닐로 안 봤나? 방 것 같은데. 어, 많이 먹어. 이모야 갈게.